안녕하세요. 오늘 열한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현재 완료 두 번째인데 과거 일정 시점으로부터 현재까지 계속된 동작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쓴다는 얘기죠. 오늘 공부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토익 시험에도 많이 출제가 되는 내용이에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Paul lived in Chicago three years ago죠. 폴이 삼 년 전에 시카고에 살았던 얘기입니다. 시제는 물론 뭐예요? 과거죠. 과거. 그래서 ago, ago와 같이 과거를 가리키는 부사나 부사구가 있을 때는 그 문장의 시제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과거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three years ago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삼 년 전에란 뜻이죠. 삼 년 전에. 그죠? 그러면 시제가 반드시 과거가 돼야 됩니다. 이게 시제를 판단하는 문제에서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런데 폴이 삼 년 전에 시카고에 살았어요. 그러면 폴은 지금은 시카고에 살아요? 안 살아요? 그건 알 수 없죠. 그러니까 과거 문장은, 과거 문장은 이 시점에 삼 년 전에 폴이 시카고에 살았다라는 것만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지금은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aul lived in Chicago three years ago. Paul lived in Chicago three years ago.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이번엔 Paul has lived in Chicago for three years죠. 현재 완료죠. Has lived. Has lived. 현재 완료입니다. 폴이 시카고에서 삼 년 동안 살았다는 얘기죠. For three years. 그러면 이렇게 삼 년 동안 살았다는 얘기는요. 언제부터 살았다는 얘기예요? 이걸 현재 완료로 썼을 때는 현재까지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현재까지. 언제부터? 삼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삼 년 동안 살았다라고 했을 때 이와 같이 현재 완료로 쓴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Paul has lived in Chicago for three years. Paul has lived in Chicago for three years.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lived, lived 똑같지만 스펠이 이거는 뭐예요? 과거죠. 이거는 뭐예요? 과거 분사 피피입니다. 피피. 자, 한 번 더요. Paul has lived in Chicago for three years. 그 다음에 하나 더요. He has worked for an 아이티 company since twenty fifteen. 자, 이거부터 따라해 보세요. 연도죠, 연도. 두 개씩 끊어 읽죠. 따라서요. twenty fifteen.
twenty fifteen. 그는 이천십오 년 이후로, since는 무슨 뜻이에요? 이후로라는 뜻입니다. 이후로. 이천십오 년 이후로 아이티 회사에서 일했다는 얘기죠. 이천십오 년 이후로 언제까지? 현재까지. 현재까지. 이걸 현재 완료로 썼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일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He has worked for an I T company since twenty fifteen. 다시요. He has worked for an I T company since twenty fifteen. 자, 그럼 여기 보세요. 둘 다 현재 완료 문장인데 for three years죠. For three years. Three years, 삼 년 동안이죠. 그러니까 for 다음에는 뭐가 와요? 기간. 기간이 옵니다. 그런가 하면은 since twenty fifteen은 이 연도죠, 연도. Since 다음에는 뭐가 오느냐? 시점이 옵니다. 시점. 자, 그거를 조금 더 자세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for와 since가 어떻게 다르냐 하는 얘기인데 for 다음에는 뭐가 와요? 기간. 기간이 오고요. Since 다음에는 뭐가 와요? 시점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만 외워가지고는 영어가 안 되죠. For 다음에 기간, since 다음에 시점, 이것만 외워가지고는 영어가 되질 않아요. 물론 이해를 해야죠. 이해를 해야 되지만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때요? 숙달이 해야 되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For five days. 닷새 동안입니다. 오 일 동안. 따라하세요. For five days. For five days. 그 다음에요. For three months죠. For three months. 세 달 동안. 그죠? 자, 따라하세요. For three months. 기간입니다. 기간. 세 달. For three months. 근데 우리가 for 다음에 기간을 써야 된다는 걸 의식하지 않고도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입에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꾸 읽어야 돼요, 문장을. 자, 그 다음 여기 for two hours, 두 시간 동안이죠. For two hours. For two hours. 그러니까 since two hours라는 말은 없다는 얘기예요. For two hours입니다. 그 다음에요. For ten minutes. For ten minutes. 십 분 동안이죠. For ten minutes. 자, 그 다음에요. Since 다음에 시점에 온다 그랬는데 since July fifteenth죠. 칠월 십오일 이후로 시점입니다. 시점. 칠월 십오일 이후로 따라하세요. Since July fifteenth. Since July fifteenth.
Since July fifteenth. 그 다음에 since last month죠. 지난달 이후로. 지난달 이후로. Since last month. Since last month. 그 다음에요. Since seven o'clock. 일곱 시 이후로죠. 다시요. Since seven o'clock. Since seven o'clock. 다음에요. 연도죠. nineteen ninety-five죠. nineteen은요. nineteen. D 액센트가 있습니다. ninety-five. ninety-five는 ninety. 앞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Since nineteen ninety-five. 여기만 다시요. nineteen ninety-five. Teen 액센트가 있어요. nineteen은요. nineteen 앞에 액센트가 있어요. 다시요. nineteen ninety-five. Since nineteen ninety-five. 자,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for하고 since를 좀 더 보겠는데 뭐라고 써있죠? For 다음에는 기간이 온다 그랬는데 for는 과거에도 쓸 수 있고 현재 완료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John lived in Busan for three years. 과거죠. 존이 삼 년 동안 부산에서 살았단데 과거에 삼 년간 부산에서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언제 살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하튼 과거 어느, 언젠가 삼 년 동안 부산에서 살았다라는 얘기죠. 그런가 하면은 밑에요. John has lived in Busan for three years 하면은요. 삼 년 동안 살았다는 얘기인데 언제부터 살았다는 얘기예요? 삼 년 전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현재까지 살았다는 얘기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for를 과거에도 쓸 수 있고 현재 완료도 쓸 수가 있지만 의미가 다르다는 얘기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John lived in Busan for three years. John lived in Busan for three years. 그 다음에요. John has lived in Busan for three years.
자, 그런가 하면은요. Since는 뭐라고요? 현재 완료에만 쓸 수 있다. 자, since가 있으면 그 문장의 시제는 반드시 뭐가 돼야 돼요? 현재 완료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이죠. 탐은 오늘 아침 열 시 이후로 그 프로젝트 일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Work on the project라고 합니다. 그 프로젝트 일을 하다. 요 on이라는 전치사도 기억해 두세요. Since가 있으니까 시제는 당연히 뭐가 돼야 돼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가 돼야 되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여기요. 우리 보통 우리말 할 때 프로젝트 프로젝트 그러죠. 영어는 project입니다. Project. 다시 따라하세요. Project, project. 액션 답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보세요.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three days ago죠. Ago. Ago가 있으면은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그거 틀린 문장이죠. 그래서 이거 읽으면 안 되고요. 이거 보세요. Tom worked on the project three days ago. Ago가 있으니까 뭐로? 과거로. 과거로. 자, 요, 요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Tom worked on the project three days ago. Tom worked on the project three days ago. 그 문장의 과거를 가리키는 부사나 부사구가 있으면은 그 문장의 시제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 과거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근데 하나 조심할 게 있습니다. Since가 있으면 시제 뭐라 그랬죠? 현재 완료라 그랬죠. Ago가 있으면은 뭐? 과거라 그랬죠. 그런데요. 영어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Since three days ago라는 표현이 있어요. Since도 있고 ago도 있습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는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가 돼야 된다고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 삼 일 전 이후로 현재까지라는 뜻이에요. 삼 일 전 이후로 현재까지. Since가 없으면 과거지만 since three days ago 있으면은 뭐가 돼야 돼요? 현재 완료. 이때 ago만 보고서 토익 시험에서 과거 그러면 안 되겠죠. Since three days ago입니다. 자, 읽어볼까요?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since three days ago.
한 번 더요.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since three days ago. 그 다음에요. 이거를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같은 뜻이죠. 탐이 삼 일 동안 그 프로젝트 일을 했다. For three days만 써 있어도 이거는 언제부터 한 거예요? 삼 일 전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했다는 얘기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for three days. Tom has worked on the project for three days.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공부할게요. 우리가 앞에서는요, since를 뭘로만 썼어요? 전치사. 전치사로만 썼죠. Since last June 하면은 지난 유월 이후로 피터는 그 회사에서 일했다. 현재 완료죠. Since가 있으니까 당연히 시제는 뭐 현재 완료를 써야 되죠. 그런데 since를 전치사로도 쓸 수 있고 뭐요? 접속사로도 쓸 수 있다. 자, 접속사가 뭐라 그랬죠? 그 문장에 절이 두 개라 그랬죠. 그래서 앞에도 주어 동사, 뒤에도 주어 동사 이렇게 돼 있을 때 since가 있으면 앞에 문장은 뭐가 돼야 돼? 현재 완료가 되는데 뒤에는요. 무슨 뜻입니까? 그가 한국에 온 이후로 이런 얘기죠. 그 피터가 뭐 그 회사에서 일했다는 얘기인데 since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왔을 때는 여기 당연히 시제라고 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은 since가 이끄는 이 절의 시제는 뭐가 되죠? Came. Come의 과거죠. 그러니까 과거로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때 이 since만 보고서 어 since면 무조건 현재 완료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앞에는 현재 완료예요. 앞에는. 그러니까 since가 접속사일 때는 since가 이끄는 절의 시제는 뭐? 과거. 앞에는 뭐? 현재 완료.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접속사를 아주 음, 자세히 공부하지 않았지만 뒤에서 할 겁니다. 그러나 미리 미리 좀 알아두세요. 이 시제 구성. Since가 이끄는 절의 시제는 과거. 앞에는 뭐? 현재 완료. 그래서 <clears throat> 어, 토익 시험에서도 아주 많이 다뤄지는 내용이에요. Since가 전치사일 때는 절이 하나니까 그냥 현재 완료만 고르면 돼요. 그러나 since가 접속사일 때는 앞에 걸 물어볼 수도 있고 뒤에 걸 물어볼 수도 있죠. 그 뒤에 걸 물어보면 시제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과거. 앞에는 현재 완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위에 꼭 읽어볼까요? Peter has worked for the company since last June.
지난 유월 이후로 그 회사에서 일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요. Peter has worked for the company since last June. 밑에 거요. Peter has worked for the company since he came to Korea. Peter has worked for the company since he came to Korea. 자, 그러면 오늘은요, 연습 문제를 좀 몇 개 해보겠습니다. 우리 배웠던 내용 복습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기초용법만 공부하고 끝마칠 거 아니죠. 앞으로 토익 시험도 봐야 되고 공부를 계속 할 거죠. 그렇죠? 근데 제가 그런 얘기 했었죠. 토익 시험에 나오는 문법이요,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가 공부한 것만 알면 충분해요. 다만 그걸 가지고 문장을 좀 더 복잡하게 쓰고 그리고 뭐 좀 어려운 단어를 섞어가지고 토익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쉬운 문장을 가지고 먼저 완전히 숙달을 한 다음에 계속 공부를 해나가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그러면 토익 시험에 가서도 여러분들이 금방금방 점수가 오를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문장을 안 읽고 그냥 가면은요, 점수 안 오릅니다. 기본이 먼저 돼 있어야 돼요. 기본이. 자, 여기 보세요. They lived냐, have lived냐 이런 얘기죠. Since last year. 그들은 작년 이후로 서울에서 살았다죠. 작년 이후로 서울에서 살았다. 뭘 골라야 돼요? Since가 있으니까 뭐가 답이에요? Have lived가 답이죠. Have lived. 그죠? Lived가 아니고. 자, 읽어보겠습니다. They have lived in Seoul since last year. Since가 있으면은 뭐 현재 완료. 자, 다시요. They have lived in Seoul since last year. 그 다음에 두 번째, 탐이요, 이 년 전에 보스턴에서 살았다죠. Two years ago. 진짜 뭐가 돼야 돼요? 과거죠. 왜? Ago 있으면 뭐라 그랬어요? 과거. 그 문장에, 그 문장에 과거를 가리키는 부사나 부사구가 있으면은 시제는 뭐가 된다 그랬습니까? 과거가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has worked 아니고 뭐가 답이에요? Worked. Worked 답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Tom worked in Boston two years ago. Tom worked in Boston two years ago.
Tom worked in Boston two years ago. 자, 그 다음 I have studied mathematics죠. 이거 한번 따라해보세요. Mathematics. Math 혀 깨물어야 됩니다. Mathematics. 여기 액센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mathematics. 수학이죠, 수학. 다시 mathematics. 나는 세 시간 동안 수학을 공부했다죠. 세 시간 동안 뭐가 맞아요? for죠. 그죠? Since 다음에는 뭐 since three hours라고 하는 영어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Since 아니고 뭐 for. 자, 읽어보겠습니다. I have studied mathematics for three hours. I have studied mathematics for three hours. I have studied mathematics for three hours. 자꾸 읽으세요. 여러분 이거 문장 다, 문제 다 맞췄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입에서 자유자재로 나올 때까지 읽으세요. 다음에 사 번이요. Jane has 다음에요. 이거 어떻게 발음하죠? Read죠, read. Read라는 동사는 read, read, read입니다. 스펠은 똑같아요. 현재, 과거, 과거분사 스펠은 똑같은데 과거다 과거 분사는 뭐라고 발음해요? Read가 아니고 뭐 read, read라고 발음하죠. 이게 피피니까 뭐라고 발음해야 돼요? Jane has read a novel입니다. 제인이 그 소설을 읽었답니다. 오늘 아침 열 시 since가 맞아요? for가 맞아요? 예, since ten o'clock이죠. For ten o'clock이라고 하는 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보세요. three hours, 세 시간. 이거는 기간이죠, 기간. 그 for를 쓴다고요. 그러나 ten o'clock은 뭐예요? 열 시. 열 시죠. 이거는 뭐예요? 시점. 시점이라고요. 그러니까 답이 for가 아니고 뭐예요? Since죠. 그죠? Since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읽어보겠습니다. Jane has read a novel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Jane has read a novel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Has read입니다. 다시요. Jane has read a novel since ten o'clock this morning. 그 다음에 <clears throat> John has lived in Seoul. 뒤에는 he was ten years old래요. 존이요. 그가 열 살이었던 때 이후로, 그죠? 뭐가 맞죠? Since죠.
자, for는 여기 봐, for three hours 좀 전치사로 쓰죠. 전치사로. 물론 for를요 접속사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 의미도 다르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since가 맞아요. 그런데 아까 시제 구성 어떻게 된다 그랬죠? Since 뒤에는 뭐 he was 과거죠. 앞에는 뭐 현재 완료. 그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John has lived in Seoul since he was ten years old. John has lived in Seoul since he was ten years old. 그 다음에요. 육 번. 토요일 날 오후에 너는 어디에 있었니? 그런 얘기죠. 토요일 날 오후에 뭐 역시 과거죠. 과거를 가리키는 부사구죠. 그러니까 뭐 have been 안 되고 뭐 where were you? Where were you가 돼야 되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Where were you on Saturday afternoon? Saturday 하지 말고요. 모음과 모음 사이니까 뭐 Saturday죠. 자, 따라서 Saturday, Saturday. 다시요. Where were you on Saturday afternoon? Where were you on Saturday afternoon? 그 다음에 Jane lived냐 has lived냐 그런 얘기죠. Since가 있으니까 뭐가 돼야 돼요? Has lived죠. 그런데 이 since가 접속사죠. 그래서 since he arrived in Korea, since가 이끄는 전의 시제는 뭐가 됐어요? 과거. 과거죠. 제인은 그가 한국에 온 이후로 부산에서 살았다. 그런 얘기죠. 예. 그 she로 썼어야 제가 잘못 썼네요. 예. She. 자, Jane has lived in Busan since she arrived in Korea. 제인이 여자 이름인데 제가 he라고 잘못 썼어요. She입니다. She. 다시요. Jane has lived in Busan since she arrived in Korea. 예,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 많이 공부했죠. <clears throat> 여러분 여러 번 읽어가지고 완전히 어, 숙달하시고요. <clears throat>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lears throat>